안녕하세요. 업데이트온입니다. 여러분, 통장에 하루아침에 330만 원이 가장 먼저 어디에 쓰고 싶으세요? 5월 한 달 동안 딱 신청 한 번만으로 이런 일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근로사업 소득이 있는데도 생활비 앞에서 한숨 쉬는 이들을 위해 준비된 근로장려금 최신 개정판을 낱낱이 풀어드립니다. 우선 올해부터 가장 크게 달라진 포인트는 누가 받을 수 있느냐입니다. 1인 가구는 연 총소득 2,200만 원, 헛벌이 가구는 3,200만 원, 맞벌이 가구는 무려 4,400만 원 이하로 기준이 높아졌습니다. 맞벌이 기준만 놓고 봐도 작년보다 600만 원이 넉넉해진 덕분에 될 듯 말 듯 고배를 마셨던 분들도 대거 구제 대상에 편입됐죠. 지급액 역시 단독 165만 원, 헛벌이 285만 원, 맞벌이 330만 원까지 마련되어 있어 월급보다 두둑한 보너스 통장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변화는 신청 절차입니다. 그동안 신청 깜빡하면 10% 삭감되거나 아예 못 받는 일이 허다했지만 올해부터는 연령 제한 없는 전 국민 자동신청 사전동의제가 도입됐습니다. 한 번만 동의해두면 앞으로 소득 자료가 국세청에 잡힐 때마다 알아서 신청까지 끝내주니 놓칠 걱정이 크게 줄어든 셈이죠. 다만 재산 합계 2억 4천만 원 미만이어야 하는 조건은 그대로이니 4명의 주택예금 자동차 시세를 대략 합산해두는 센스는 필수입니다. 이제 언제와 어떻게 챙기느냐가 남았습니다. 정기 신청 기간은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단 하루라도 넘기면 95%만 지급되는 기한 후 신청으로 자동 강등되니 달력에 빨간 표시는 필수입니다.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1544-9944 ARS로 통화한 뒤 음성 안내를 따라 숫자 몇 번만 눌러 끝내는 초간단 전화 신청, PC 모바일 홈택스 접속 후 로그인 신청 메뉴 순서대로 진행하는 온라인 신청, 우편 모바일 안내문을 받은 경우 QR코드 스캔 또는 신청하기 버튼 원클릭으로 완료하는 방식이죠. 참고로 작년 9월 상반기나 올해 3월 하반기 반기분을 이미 받아 놓으셨다면 이번 5월 정기분은 건너뛰어도 됩니다. 모든 절차를 마쳤다면 지급일은 국세청 심사 후 8월 말, 더위 식혀줄 현금 에어컨이 될 겁니다. 자주 묻는 질문들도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작년에 반기 지급으로 9월과 3월에 이미 받았는데 다시 신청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반기분을 모두 받았다면 올해 정기분 신청 대상이 아니에요. 프리랜서인데 월마다 수입이 들쑥날쑥합니다. 어떻게 계산하나요? 2024년 한 해 총 과세표준 확정신고 소득으로 판단함으로 연말정산이나 종합소득세 신고 내역을 기준으로 합니다. 자동신청 동의했는데 직장이 바뀌면 어떡하나요? 이 소득만 잡히면 자동 신청이 이행되니 별도 재동의는 필요 없고 지급액은 새 소득으로 재산정됩니다. 보이스피싱 걱정돼요.
이 국세청은 장려금 안내를 빌미로 절대 통장번호 요구하지 않습니다. 전화로 계좌 비번을 요구하는 순간 100% 사기니까 끊어버리세요. 업데이트. 주변에 자격될 만한 친구나 가족에게 카톡 하나 돌리는 것 330만 원짜리 선물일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업데이트온이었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변화하는 사회 이슈와 실생활 팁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